안녕하세요. 도도한냥입니다.
안녕하세요, 바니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이 다이소랑 문구점 시내후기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가질 않았어요. 근데 도도한냥님께서 같이 찍자고 하셔가지고 제가 오늘은 같이 찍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안에물은
안에물은 일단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요.
진짜 이게 찢어져가지고
밀어놔, 밀어놔.
이 정도 있어요. 네, 먼저 첫 번째는 이지클레이.
이지클레이인데요. 이지클레이는 이렇게, 이거는 어떤 문구점에서 사셨대요. 근데 이게 하나에 1,500원, 1,500원.
500원.
되게 싼 것 같아요. 이런 양에 1,500원이라는 되게 싼 것 같아요. 이지클레이로도 만들 수 있거든요, 액괴를. 그래서 저희가 만들었어요.
그때 바니님 영상에 아마도 올라갔을 거예요.
네, 제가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봐주세요. <laughs> 저랑 도도한님께서 같이 찍었거든요.
네. 네, 그 다음엔
다음 착풀 2개 샀는데 이건 아마 다이소에서 사셨을 거예요. 다이소에서 이렇게 2개로 1,000원에서 샀습니다.
네.
옆에 비닐 소리 나는 거 네, 양해 부탁드릴게요.
정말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 다음엔 이 반짝이 괴물.
갤럭시 괴물인데 이거 제가 올리기 전에 저희가 이걸로 액괴를 만들었었어요. 액괴를 만들었는데 액괴 그건 아직 소개를 안 했거든요. 이건 아직 냄새는 좀 이상한데 그건 것 같아요.
맞아요.
냄새는 이상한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펄이 있고.
이거를 이걸로 만들었는데 정말 손에 전혀 안 묻어요.
근데 이거 처음에 만들면 좀 많이 묻고 그랬는데 그 전에 또 뭘 넣어가지고
많이 묻었어요. 그 다음은 이걸 샀는데요. 이게 골든 리트리버 전용 뼈다귀인데 제 집에 키워요. 그래서 하나 사서 주려고.
이거를 네, 이거는 3,000원입니다.
네.
3,000원이고요. 여기다가 그리고 밖에 진짜 소리 나는 거 진짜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거는 섞을 건데요. 찰흙 도구예요. 근데 저희가 그걸 했거든요. 그래서 도도한님께서 이걸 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섞을 걸로 쓰고요. 이거 이렇게 있는데 이건 핑크색이고요. 핑크색 벌써 다 어디 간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리고 파란색 있습니다.
<laughs> 그 다음엔 이거.
이거는 뜨개질 하는 건데요. 이렇게 이건 도도한냥님께서 그거 뜨개질 하신다고 사오신 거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아직 뜨개질은 잘 하시나요?
아니요.
아, 못하세요?
그 다음엔 이거 스티커를 샀는데
이거는 다이소에서 각자 다 1,000원이거든요. 원래 이거 도도한님께서 필요하시다고 이거를 사셨어요.
네. 네.
이렇게.
이거는 뭐지? 택배 보낼 때 그때 사용하려고 한 거예요. 다음은 이거 지갑 샀어요.
이거 원래 도도한냥님께서 원래 지갑이 있었는데 지갑을 바꿨어요. 근데 실제로 그냥 코랄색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보면 그런 색 같아요. 이거 카메라로 보면 그거 같아요.
주황 색깔?
아니야, 핑크색인 것 같아요.
빨강색? 네. 아무튼 그런 색깔.
여기 이렇게 지갑 있고요. 아직 산지가 별로 안 돼가지고 깨끗합니다.
네, 그리고 이 젤리, 푸딩 젤리괴물을 샀었는데 보라색, 파랑색, 노란색을 샀는데 저희가 지금 만들어서 이게 한 색깔로 다 통일이 됐어요, 이렇게.
저희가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엄청 큰 액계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정말 푸짐한 시내후기 였습니다.
도도한 양님께서 푸짐한 이렇게 시내후기였습니다.
네.
이상 반이었습니다.
이상 도도한냥이었습니다. 안녕.
바이바이.